자, 오늘도 노량시장에 왔습니다. 오징어를 구하러 왔어요. 저번에 오징어 정자를 찾기 위해서 한번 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오징어가 많이 있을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징어 여기 있네요. 사장님, 여기 혹시 오징어 한 마리 얼마인가요?
한 마리 15,000원입니다 오늘 저.
15,000원이요? 저번에 한 3달 전에 왔을 때는 한 마리에 10,000원이었는데.
15,000원? 한 마리에? 네, 한 마리에 15,000원. 말도 안 돼. 소고기 가격인데?
아, 달라요?
어제는 10,000원 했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어제 왔어야 되는데. 자, 일단은 4마리만 주세요. 4마리.
회로 드릴까요? 산채로 드릴까요?
산채로요, 산채로. 자, 이 오징어를 가지고 이제 실험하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직 살아있는 친구인가요?
네, 완전 살아있어요.
아까보다 좀 신선하겠네요.
저 오징어를 달래고 있습니다. 머리를 쓰다듬으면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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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는 오징어. 먼저 오징어를 반토막 내서 죽은 채로 실험을 시작할게요. 야! 자, 이 오징어를 세워두고 간장을 뿌리게 되면 오징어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오! 오! 어딜 가는 거죠? 이게 왜 가능하냐? 바로 흥분의 전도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. 생물에는 살아있을 때 뉴런마다 세포막이 존재하는데 세포막 외부에는 나트륨 이온이, 세포막 내부에는 칼륨 이온이 많거든요. 나트륨과 칼륨 이온이 전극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. 이 전극 차이를 간장이 교란시키면서 오징어가 춤을 추게 되는 것이죠.
아, 진짜 쇼킹하다. 좀 진짜
비주얼 쇼크. 와.
와,
오징어 좀비. 약간 잔인한 느낌도 들고.
네, 좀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아, <laughs> 맛있을 것 같아요.
맛있었습니다.
어땠어요? 저게 신선한 상태인 거예요, 그러면?
모든 생명체는 똑같은데 신경세포 바깥으로, 안쪽 바깥쪽으로 나트륨과 칼륨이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신경들이 이동하는 거거든요. 근데 죽은 지 얼마 안 된 건 아직 신경세포가 살아있기 때문에 간장이 나트륨이죠.
그렇죠. 그렇죠.
나트륨을 부어주면은 나트륨이 공급이 되고 그 차이로 인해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. 근육들이 막 움직이는 거죠.
이야.
그러면 오징어만 되는 거예요? 아니면 낙지나 쭈꾸미 이런 거는 사람도 된다고요?
아니요, 사람도 됩니다.
사람도?
나트륨으로요?
낙지도 되고 동물 다 됩니다. 네, 움직일 수 있는 생명체는 다 할 수 있습니다.
생명체, 움직일 수 있는 생명체의 모든 거는 죽은 지만 얼마 안 됐으면은
어.
이야.
다 되죠.
오늘 도읍지 표정이 굉장히 밝은 게 막 뼈 부러지고 좀비 되고 죽다 살아나니까 되게 좋아하네요.
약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게임이 생각이 나서 살짝 행복해졌어요.
아, 그래요. 예, 오늘 또 도읍지의 취향을 <laughs> 알 수 있었습니다.
자, 여러분도 오징어나 낙지회를 먹을 때 한번 뿌려보고 드셔보세요. 만약에 그 오징어가 아주 신선하다면, 또 잡은 지 얼마 안 됐다면 더 많이 꿈틀거릴 겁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합니다.